안녕하세요, 나고다TV의 고사장입니다. 네, 지금 또 오늘 작업하러 갑니다. 저쪽에 거래처인데요. 번호판 아시죠? 번호판. 자동차 앞에 뒤에 달려있는 번호판, 이제 폐차하거나 차 팔거나 번호 바꿀 때 이제 기존 번호판은 폐기합니다. 이렇게 예쁘게 잘라 가지고 폐기하면은 요놈들이 이제 고철로 처리가 됩니다. 재질은 알루미늄이고요. 샤시 종류로 들어가집니다. 한 2톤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 뭐 그거야 뭐 저울에 달아보면 아니깐요. 공인 계량 지금 공차 달고 그렇게 갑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갔다 와가지고 포장대 그대로 올리면은 차 무게 빠지고 번호판 무게 나오겠죠. 요걸로 오늘 하루 한번 일당 한번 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 참 좋네. 이놈의 속도 모르고. 네, 오늘은 제가 요 집게차 타고 가는데 저 뒤에 혹시 보이십니까? 이게 뒤에 1톤차 한 대 따라오고 있죠. 저희 아버지가 같이 따라오고 있습니다. 알루미늄 외에 또 임시 번호판이라고 나무로 된 폐기물, 그건 또 좀 따로 실어야 될 것 같아서 1톤차를 가지고 옵니다. 한 가지 빠진 게 있습니다. 그런데 제 영상 뭐 자주 보신 분들은 이미 알겠지만은 저희들이 저랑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트리오로 구성돼 가지고 일이 척척 돌아가는 아주 최적화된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오늘은 부득이하게 어머니가 빠졌습니다. 그래서 저랑 아버지랑 이렇게 두 명이서 가고 있고요. 어머니께서 병원에 오늘 가셔야 돼요. 평소에도 병원을 거의 안 가시다시피 하는데, 얼마 전에 검사를 받았습니다. 최근에 이제 머리가 조금 두통이 있다 하셔가지고 검사를 받으셨는데 뭐가 나왔어요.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자식된 도리로서, 자식된 입장에서 솔직히 좀 신경이 쓰입니다. 어머니 항상 건강하셨는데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그렇다 보니까 뭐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맨날 세 명이서 다니다가 또 어머니 오늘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병원에 간다고 생각하니까 병원에 가서 이렇게 아버지랑 둘이 움직이려고 하니까 솔직히 좀 신경도 쓰이고 마음도 좋지가 않습니다. 참 제 삶의 이유가 가족이거든요. 소분류로 하면은 우리 가족일 수도 있지만은 크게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가족은 저랑 연결되어 있는 이 직계 가족들, 이 가족인데 가족 중 한 명이 이렇게 좀 몸이 안 좋으니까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솔직히 남자도 이 일을 하기 힘들어요. 고물상 일을 하기가 힘듭니다. 하물며 아버지랑 거의 평생을 고물상 일을 같이 돕고 같이 해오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? 뭐 고물상 일만 합니까? 집안의 가정일이며 또 자식 키우고 거기다가 또 나가가지고 새벽부터 나가서 저녁까지 고물 싣고 나르고, 참, 이럴 때 뭐 존경스럽단 말도 참 죄송스럽고 부끄럽습니다. 이제 그냥 어머니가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서, 여자로서 봤을 때 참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 너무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, 어머니.
아프지 마시고요.
아들, 엄마 걱정하지 말고 니나 조심히 다녀온나.
서울에도 한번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한번 올라가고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어머니 나을 수 있을 때까지 저 포함해서 우리 가족들 전부 다 응원하고 보살펴 드릴 테니까 어머니는 하여튼 빨리 한불에 빨리 나오셔가지고 또 열심히 또 고사장 도와달라는 얘기는 솔직히 안 하고 <laughs> 싶어요. 솔직히 미안해서. 어쨌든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참 모시고 다니 지금도 이렇게 따라오신 아버지 보면은 두려웁니다. 두려워. 에이, 빨리 조금 더 키워가지고 이제 직원을 좀 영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직원을 영입을 해서 조금 체계적이고 이제 어머니 아버지 너무 힘 안 들이시게, 힘 안 들게 좀 분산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때가 온 것 같아요. 하여튼 생각이 많습니다. 요즘에 내 마음에 드는, 내 고물상에 맞는 그런 직원을 구할 수 있을까? 사실 사람 뽑는 것도 힘들지만은 그 마음 맞춰서 같이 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. 일단 내 맘 같지는 않습니다. 남을 데리고 내 맘 같기를 바라는 게 뭐 그 자체가 욕심이겠죠. 그래도 조금 심사숙고해 가지고 기왕 만약에 직원을 뽑는다면은 진짜 제대로 되고 내일처럼 일하면서 가족처럼 일할 수 있는 그런 분을 뽑고 싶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좀 이제 안 힘드시게 그렇게 해드리고 싶어요. 아예 그냥 뭐 집에 계시라고는 말 못하겠어요. 왜냐면은 그 순간 평생 일해 오시던 분인데 하루 이틀은 뭐고 있어. 하루 이틀은 편하겠죠. 허리 쭉 펴고 낮잠 자고 TV 보고. 근데 그게 계속되면 아마 좀 무력감, 회의 요런 게 올 것 같아요. 일을 안 하면은 좀 더 빨리 늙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고물 일이 아니더라도 조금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제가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좀 일어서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가서 아버지 또 하지 말라면 또 많이 하거든요. 힘 좀 들이지 말고 좀 쉽게 쉽게 하자고, 장비로 하면 된다고 해도 아버지도 이 고집이, 이 고시 집안 고집이 보통이 아니거든요. 그래, 이 어머니가 가운데 좀 중재를 해줘요. 근데 저랑 아버지랑 하면은 사실 좀 안 맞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몸살이 가면서 하게끔 제가 오늘 유도를 하고, 될 수 있으면 장비로 힘 안 들이고, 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막 말은 이렇게 실컷 해놓고 아버지 고생시켰다고 요거 악플 달지 마십시오. <laughs> 만약에 그 장면이 영상에 나온다면은 아버지가 하는 거예요. 제가 시킨 게 아니고. 아휴, 그게 뭐가 필요했노. 시킨 하는 자체 불효지 뭐. 자, 안전운행하고 안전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늘은 습다. Let's go. 네, 현장 도착했습니다. 보자, 좀 꺼내놔 달랬는데 꺼내놨는가 안 꺼내놨는가 보자. 아, 지금 꺼내고 있네. 어머니도 안 계시고 아버지도 조금 몸이 별로 안 좋으셔서 좀 꺼내달라 했습니다. 지금 감사하게도 지금 저렇게 꺼내고 계시네요. 아이고 아이고, 다행이다. 조금 다른 조건을 붙여가지고 좀 꺼내달라고 했습니다. 이샤. 일단은 차를 어떻게 돼야 될지 한번 물건 먼저 보겠습니다. 어이샤, 맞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그건 안 꺼냈죠. 그 나무는.
나무는 이걸로 꺼내버려.
아, 나무. 이게 다 나무입니까? 아버지 차를 잠깐만 이래 대세요. 예.
아니, 이리 들어오면 안 되겠네.
아니, 이래 대세요. 내가 앞으로 가가지고 나무는 바로 아버지 차에 실어줄게. 내 차를 일단 이렇게 대세요. 아니면은 이렇게 되고, 아, 이래 된 게 낫겠다.
그래, 돼.
아유, 쓰레기가 많네. 치워야 되는 게 일단은 알루미늄 번호판, 그리고 고철로 된 또 테두리나 뭐 그런 게 있습니다. 그거하고 나머지 나무판으로 된 임시번호판, 요거는 폐기물이고요. 임시번호판은 그냥 일반 나무 아니고 MD입니다. 그래서 비용이 조금 들어갈 것 같네요. 캠핑카 있네. 자, 작업 한번 스타트 해 보겠습니다. 아버지하고 오늘 손발 잘 맞춰가지고 안전사고 안 나게 조심조심 힘차고 자신있게 한번 가봅시다. Let's go! 유후! 하판 세워야 될 것 같네요. 그 서겠어요. 그냥 앞으로 붙이비지. 앞으로 붙이라고. 앞으로 붙이면 설 거야 아마.
너무 딱 붙이지 마라.
이러면 딱 꼽힌다 이가. 안 잡고 있어도 되잖아. 앞으로 밀어비면은.
아니, 하나 요, 모아면 다 차.
아이고. 아이고.
자, 고집불통 부자의 작업이 시작됩니다. 하! Let's go! 후! 아버지 위험해요, 위험해.
그냥 막 꽂으면 되겠는데.
자, 고사장 짜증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오늘 아버지 아들 작업 잘 끝날 수 있을까요? 후! 보는 사람은 재밌다. 자, 아버지는 차에서 내려오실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죠? 한 바가지만 봐라, 한 바가지만.
아버지가 내려오지. 예, 내려와.
꼼짝도 안 하는 아버지. 그 위에서 지켜보는 고사장은 답답하기만 합니다. 일하는 스타일이 많이 달라 보이네요. 지켜보던 고사장, 결국 아버지에게 말합니다.
아버지, 그냥 내려오세요. 내가 이 너무 신경 내려오면 내가 뒤에다 좀 놓을게. 제가 이렇게 또 그냥 내가 뒤에 놓을게. 앞으로 가든지 뒤로 오세요.
아, 이럴 때 어머니 중재가 필요한데 말이죠. 자, 그래도 작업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가시죠. Let's go! 자, 폐자재가 예쁘게 적재되고 있습니다. 고사장의 집게차 실력 여전하죠?
합판 그냥 앞으로 붙이피면 안 돼요. 합판 앞으로 그냥 쑥 붙이피지. 전혀 앞에 띄울 이유가 없는데.
과연 무사히 작업을 마칠 수 있을지 보는 나피도 조마조마하네요.
그냥 차라리 앞을 하판을 그냥 앞으로 붙이면 안 되냐고.
물러설 수 없는 두 부자의 한판 고집 승부.
그렇게 하지 마세요. 그렇게 하면은 짐 안 싸진다. 짐 안 싸져, 그러면. 아따. 그러면 저기. 아, 진짜 망하나. 안 맞아, 안 맞아. 예, 참. 아, 하판 앞으로 붙였어야 되는데. 아씨, 그물도 없잖아. 예, 놔두세요. 놔둬, 놔둬. 예, 놔두라고. 예, 고사장입니다. 오늘 지금 남바, 알루미늄 남바, 그리고 또 철, 그리고 나무로 된 임시 남바, 폐기물까지 완벽하게 다 실었습니다. 자, 저 1톤차에 실어가지고 지금 결박했고, 깨끗하죠? 깨끗합니다. 저희가 오늘 직접 안 하고 꺼내 주셔가지고, 예, 좀 금방 끝낸 것 같습니다. 힘 안 들이고. 자, 앞에는 폐기물, 뒤에는 알루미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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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라. 자, 이제 요거 싣고 안전 운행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머님 잘 갔을란가 모르겠네.
자, 또 한번 오늘 힘차게 시작해 봅시다. 이제 아침이라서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. 일 열심히 해야 됩니다. 돈 부지런히 벌어야죠. 갑시다. Let's go.